어, 여기 안 죽네 사람? <laughs>
이제 진정한 공허의 가르침을 내려드리죠.
반피다. 탱커가 반피야.
근데 어차피 물약 먹어도 저기까지 가야 돼가지고 못 쓰지 않아요, 물약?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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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때리지 마 내리지 마 때리지 마 내리지 마 때리지 마 내리지 마 때리 때리지 마 내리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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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내리지 마 때리지 마 내리지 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저 때리는데요? 선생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내리지 마 때리지 마 내리지 마. 이제 때려도 돼요.
으히야, 도키지 도와줘.
네, 하고 있습니다.
애들 났다.
고맙습니다.
왜
붙어줘. 그거 억을 못 잡아줘.
왜 났지? 아, 제가 밀게요. 아. 가라. 아, 벽에 걸렸어 씨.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어, 뭔가 되게 힘들었는데?
노 히트 노 히트 노 히트.
뭐라는 거야, 저 사람이.
왜냐면 방금 애드가 났기 때문에. 어. 해제했는데.
토템 깔아서 독토템.
나이스.
손 한번 쓰고. 오, 너무 안 차는데, 이거.
어.
아!
아. 아.
피가 안 차는 이유는 딜을 끊지 않기 때문이죠.
저 딜 끊었는데요. <laughs>
그냥 독이 너무 세.
남의 거 해 주다가 내 거 해제를 못 해.
많이 맞아봐야 돼. 만독 불침대.
응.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희석.
하긴 했어요.
와, 근데 악사는 많이 안 다네? 잠깐만, 나 만화가
아, 충분하네.
지휘,
우리 좀 정상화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데?
전방시전,
<laughs> 나 되게 아픈데?
정상입니다. 아무튼 살아있잖아요.
전방시전,
오! 물 먹어야지. 피읍이 고트라고?
한
전방시전,
한 번만 참아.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전방시전, 차단, 전방시전,
오, 유채풍경 왜 죽는데? 바닥 밟았니?
바닥에서 댄스를 추고 있기 때문이죠.
차단.
<laughs> 밀어버리죠.
이거는 누가 와도 못 살려.
어 전부 해줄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아끼자.
아닙니까?
전부 아끼자. 얘가 죽을 것 같아. 어, 이쪽에 떨어지네.
몰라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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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곧 광역 데미지. 쫄 잡으세요.
오른쪽 깔아놨음.
위에 쫄.
바닥 조심하세요.
쌤, 여기다 깔고
곧 광역 데미지. 쫄 잡으세요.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다음에 정신고리 있어야 되겠다.
바닥 조심하세요.
곧 광역 데미지. 쫄 잡으세요.
오, 오른손 좀 해줘봐. 밀어버리게.
네. 아, 밀어? 오케이.
폭탄도 한번 쓸게요.
좀 이따 쓸 거랬다 그러면 오늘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 였거든요.
바닥 조심하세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오, 오.
<laughs> 곰 너무 느린데?
<laughs>
노로 있잖아, 노로.
차단. 전방시전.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이, 치파.
전방시전.
오, 전방, 전방, 전방.
차단.
일, 치파.
전방시전.
성이 감아놓고.
매즈하세요.
매주하세요.
매즈하세요.
아, 일 감아놓고.
매즈하세요.
오파바 매긴다.
매즈하세요. 차단.
아,
차단.
기절만 매긴다.
전방시전.
전방 조심.
매즈하세요.
매긴다고 하면은 다 남의, 남의 스킬이 들어가네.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차단했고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경감이에요.
매즈하세요.
계속.
차단.
전방시전.
일, 치파, 치파. 일.
예.
전방시전.
오, 잠깐만, 왜 이렇게 아파.
차단. 차단.
차단했고요.
위에 글로 가지면 안 돼. 글로 가 있으면 안 돼. 글로 가 있으면 안 돼. 달묘씨 글로 가 있으면 안 돼. 달묘씨.
어, 아니지? 난 거 아니지?
아이, 났잖아.
난
아이씨. 글로 가 계시면 안 되지요.
제발요.
달묘씨.
정신고리.
<laughs>
달묘씨가 죽인 거야, 이거. 왜 앞으로 갔어요, 근데? 점점?
저요? 그냥 무빙하다 보니깐요.
네.
내가 의도해서 앞으로 갔겠어요?
빨리 뛰어올게요.
무빙하다 보니까 갔지.
차단.
맞아. 네, 첩보단장이 웃어? <laughs>
<laughs> 웃어.
마음을 열고
매즈하세요.
빨리 얘부터 좀 잡아봐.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저건 내가 볼 수 있어.
매즈하세요.
여기
매즈하세요.
뭐야 이거? 알아.
버프 드리고
여기
엔드 시작하기 전에 생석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어?
응?
아, 이거 하시는구나.
어?
내가 걸면 되지?
일단 다른 사람들은 네, 가만히 있어요 그냥.
어, 어떻게 돼요?
저기로 순간이동 된대요.
뭐,
어, 뭐야?
아, 외로운데?
어?
아, 됐다.
어,
음, 됐다.
우와!
오, 이런 게 있어요? <laughs>
밖으로 뛰세요. 차단. 차단.
차단, 차단. 원거리.
차단.
한 번 더.
밖으로 뛰세요.
차단해줘 한번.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차단 차단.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내가 할게.
차단.
어픽스 좀.
밖으로 뛰세요.
왜 이렇게 건강하냐 얘.
뭐가요?
체력이 너무 건강해요 얘.
누가?
밴드가 이거 우리가 사이패를 두 번이나 받았는데 지금 이렇게 이만.
첩보단장이 없었기, 첩보단장이 없었기 때문임.
야, 고리님이 딜 많이 안 나왔네. 어쩌지?
웃어.
저 물 좀 먹을게요.
<laughs>
웃어?
닥치시오, 웃어.
<laughs> 치시오 웃어를 여기서 하네.
어, 뭐야, 안 보여. 계단 내려가서 안 보여.
바닥 조심하세요.
거기 거미 있으면 오르솔 한번 깔아주세요.
네. 온다, 거미가 온다.
차단.
역시 우르솔.
바닥 조심하세요.
우르솔 한 번밖에 안 됩니다, 선생님들.
알아요.
이 녀석들은 왜 날 보죠?
오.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오, 이쪽이 아니야. 어, 왜 이렇게 힘들지?
어우 느려 씨.
아라카라? <laughs> 나만 힘든 건가? 그 배, 배가 고파지기 시작.
응.
X 봐줘.
네.
아유, 살았다.
아, 못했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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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풀게.
바닥 조심하세요.
아, 조졌다.
왜요?
아, 이게 이감 못 풀어가지고 벗어날 수가 없어. 이감을 못 풀어서 지금 너무 느려, 지금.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차단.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어, 그래서 여기서 그거 쓰라 그러나?
바닥 조심하세요.
아, 제토?
이게 탱이 벗어날 수가 없어.
네.
이거 기절을 못 피해, 그냥.
아까 그 티동님 여기 가실 때 그거 찍던데.
음.
차단.
왜 그런지는 물어보진 못했는데 그걸 찍고 가더라고요.
바닥 조심하세요.
좋은데요?
음. 이속 감소 때문에 그런가? 징기 있을 때는 자축 주니까 괜찮은데.
어디로 날아옴?
어? 왜, 왜 돌아서 와 애들? 어? 순간이동한다?
어, 야, 얘들아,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다.
왜 이렇게 순차적으로 와? 얘들아? 너 하나는 낑겼네.
와.
어, 거기 와버렸어. 어떡해.
쉽잖아. 자, 삼, 일.
처음에 독토템 할게요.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바닥 조심하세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독토템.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으로 가세요.
악바.
이 얼마나 나약한 비밀이야.
바닥 조심하세요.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개웃기네.
바닥이 없어가지고 그냥 죽어버리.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 보스 쪽으로 공 굴러 가요.
음, 예상대로 죽, 죽을 사람 죽었구만.
바닥으로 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어, 고리님.
음.
예, 내가.
내가 좀 끝나고 일어나지.
칠투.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바닥 조심하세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전탱.
바닥 조심하세요.
어, 고리님 사거리가 안다. 어디, 어디 끝까지 계신 거지?
지휘. 바닥으로 가세요.
힐 드리고 싶은데 너무 반대에 계셔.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정신고리가 소용이 없네, 여기는. 다 흩어져 있으니까.
개인 생존기지.
바닥 조심하세요.
음.
고생하셨습니다는
안 끝났는데요?
전부를
퍼센트가 남았네.
전부를 몇 개를 쓴 딜러가 있다.
<laughs> 정보를. <laughs> 음.
음.
아까 웃던 그 딜러 아니야?
음.
바닥 조심하세요.
남의 아픔을 좋아하던 딜러 아니야?
아, 진짜 이거 짜증나네. 몹이 없어, 옆에. 가막할 사람도 없어, 이번에는.
어, 저 여기 있었는데 계속.
피할 수 없어.
바닥 조심하세요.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근데 가막하려면 그 사람도 벗어난 상태에서 가막을 해야 돼가지고.
바닥 조심하세요.
말했잖아. 당신은 위대한 업적을 쌓을 운명.
고생하셨습니다.